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가 지난 4일 베이징에서 개막했어요. 5년 만에 코로나 격리 없이 열리는 올해 양회는 최근 중국의 경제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로 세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오늘은 양회가 무엇인지 알아봐요. 양회는 전국인민대표대회와 전국인민정치협상회 두 개의 회의를 말해요. 한국의 국회와 같은 전국인민대표대회는 매년 3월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리는데 매년 중국 전역의 정치, 경제 지도자들이 모여 일주일간 그해 중국의 국가 운영 방침을 논의하고 결정해요. 전인대는 중국 헌법상 중국의 최고 국가권력기관이에요. 법을 제정할 수 있는 입법권과 국가의사 결정권을 갖고 있어요. 국가주석 등 중국의 최고 지도자와 지도부를 선출하거나 파면할 수 있고 중국의 국가 예산 심의, 개헌도 할 수 있어요. 2018년 중국의 국가주석 임기 제한을 폐지해 시진핑 주석의 종신 집권을 할 수 있게 한 것도 전인대였어요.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는 중국 공산당의 정책자문기구로 전인대의 의견을 제시할 수는 있지만 전인대처럼 입법권이나 의사결정권은 없어요. 중국 공산당이 다수를 차지하는 전인대와 달리 정협은 공산당과 각 소수민족, 그 외 중국의 정당들, 각계 대표들, 대만과 홍콩, 마카오 주민들과 화교들도 참여해요. 올해 양회는 중국이 다른 나라보다 훨씬 깊게 앓았던 코로나 후유증을 떨쳐낼 방법을 찾는 자리라고 해요. 지난해 중국은 코로나 후유증으로 소비, 투자, 생산, 수출, 고용 모두 부진했고 부동산 위기와 정부의 부채 문제도 심각했어요. 이에 이번 전인대에서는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를 5% 내외로 제시했어요. 해외 경제 분석 기관들의 예상치인 4% 중반보다 훨씬 높게 설정한 것이었죠. 다만 그 방법이 구체적으로 제기되지는 않았어요. 중국 경제난의 핵심이자 문제점으로 지적받는 부동산 문제 대책도 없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중국이 점진적으로 경제 위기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고 분석하면서 한편으로는 올해 양회에서 중국의 태도가 지나치게 낙관적이라는 비판을 하기도 했어요.